안녕하세요. 365 공인중개사사무소 리치우먼입니다. 이번 소개해드릴 매물은 광주 양산지구 본촌동에 위치한 현진에버빌입니다. 올 리모델링이 되어 내부가 깨끗하고 컨디션이 매우 좋은 매물입니다. 모든 방에 붙박이장이 완비되어 있어 수납공간 넉넉하니 정리 걱정 없이 생활이 가능합니다. 현진에버빌 59평으로 방 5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안방입니다. 안방 화장실도 매우 깨끗합니다. 방이 많고 공간이 여유로워 가족 각자의 공간을 가질 수 있는 매물입니다. 수납 공간도 매우 여유롭습니다. 남향으로 채광이 좋아 하루 종일 따뜻하고 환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총 6대 갖춰져 있습니다. 넓은 주방과 거실로 쾌적한 생활 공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. 거실과 주방이 이어지는 구조여서 가족 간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으며 공간 활용도가 매우 좋습니다. 거실에서 보는 숲view도 정말 좋아 사계절을 잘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다용도실도 넓어 수납 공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현진에버빌 59평 매매. 매매가 6억 8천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